안녕하세요. 정빈TV의 정빈입니다. 오늘은 뭘 준비했냐면요. 오늘은 제가 특별히 라면을 준비했는데요. 라면이 아니라 새우탕이라는 거를. 그래가지고 오늘 이 라면을 먹어볼 건데요. 라면 먹고 어떤 맛이 있는지 솔직하게 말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<gasps> 와, 이거 보세요. 와. 이때 보니까 개운한 새우탕이 어디 있네요. 근데 이건 뜨거우니까 바로 먹으면 안 돼요. 여기에 새우가 있어요. 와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프 넣었나요? 먹어볼게요.
옷을 좋네요.
스프가 면이랑 같이 섞이게 골고루 저어서 먹으세요.
아, 네.
오늘 새우튀김이에요. 맛있어요.
야, 그리고 구미언님 영상 좀 많이 올리세요. 계속 그러면 싫어요 누릅니다. 요새 왜 저한테 계속 싫어요 누르세요? 제 영상이 싫나요? 그럼 댓글에도 악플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도 안 해주고 구독도 안 하고.
사실 빵이야.
혹시 새우 좋아하시나요?
조금 좋아요.
오늘 새우탕이네요. 새우가 나와가지고. 맛있겠다.
이렇게 확대될 수 있어요.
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
여러분들 한 입, 그다음 저 한 입.
이런 영상은 재미없을 것 같아요.
어?
아, 죄송합니다.
경찰.
아, 경찰이야 또.
저기 한 번만 쌤이 소개할게요.
네.
안녕하세요. 슬빈튜브에 나오는 슬빈입니다.
세븐튜브 아니에요.
맞다, 왜 어떠세요?
몇 살이에요, 세빈이는요?
몸무게 몇 킬로예요?
7살. 저는 좀 몰라가지고요.
21킬로예요. 아니, 38킬로예요.
어떤 노래 좋아해요?
저 스냅이라는 노래가 좋아요.
아, 또 어떤 노래 좋아해요?
열대 여자친구 열대하는 노래가 있거든요.
아,
열대는 뭐냐면 밤새까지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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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덥단 말이에요.
네. 동생은 라면 별로 안 좋아해요?
천식이 나요. 네, 아마 저는 진라면을 많이 좋아하지만 아마 배불러서 아마 안 먹을 거예요.
네.
자, 이제 라면 ASMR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소리 들리게 하려고.
네, 머리끝이 탈모가 너무 많이 나서 머리 숱이 너무 많아요. 네, 잘 씻었습니다.
네, 됐습니다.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 올릴 테니까 싫어 누르지 말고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, 좋아요,
안녕.
안녕.
똑똑똑.